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금융권에 대한 사기 방지에 대한 주제인데요. 어, 갑자기 뜬금없이 왜 가상자산이 나오냐에 대한 부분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 영역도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이 결국엔 금융권까지 함께 넘어올 수 있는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요. 어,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음, 오늘 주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회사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왜냐하면 몰라야 되니까요. 어, 일단 그 가상자산을 이용한 원화 입출금을 통해서 가상자산을 살려고 할 때 그 정보가 저희 회사를 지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상자산을 입출금, 예를 들어서 바이낸스를 보내던가 또는 바이낸스에서 들어올 때 저희 회사를 거쳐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에는 공개되지, 잘 공개를 안 되죠, 이런 내용들은. 그래서 저희 쪽에서 위험한 지갑이다라고 등록이 되면 그러한 것들을 금융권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거래소와 연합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차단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현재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현재 지금은 한국하고 미국, 어, 국토안보, 미국 국토안보부랑 함께 가상자산 추적에 대한 국책과제를 수행하고 있고, 오월 달에는 저희가 한국 스위스 가상자산 국책과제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가상자산 추적에 대한 거고, 기존에 이제 저희가 요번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술들은 어, 구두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다 다 쓰면은 어차피 뭐 저희가 뭐에 적용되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저는 현재 지금, 어, 민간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지만, 어, 경찰청 금융위원회 사기방지 자문위원으로도 민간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년 전에 저희가 국제 사기방지 컨퍼런스에서 썼던 장표입니다. 그 기존과 지금과의 내용들이 바뀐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앞에 있는 요 지금 보여드릴 두 가지 장표만 과거 이 년 전 장표고, 그 다음부터는 업데이트가 된 내용입니다. 어, 일단 가상자산의 가장 범죄에 많이 활용되는 그 빈도를 갖고선 저희가 이 모식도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음, 이 년 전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트론 등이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제 국내 거-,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이고, 어, 결제와 현금화가 편리하다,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다, 그리고 믹싱과 스왑이 용이하다라는 네 가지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트렌드가 바뀐 부분들은, 어, 믹싱과 텀블링이 하는 건 기본이고, 믹싱과 텀블링보다는 빠른 전송 속도를 통해서 제삼국을 통해서 경유해서 빠른 회전, 자금 세탁을 이루는 그런 목적을 달성하고, 또한 그러한 자금 세탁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그 경제적인 변동 가치가 가치가 변동하기 최소화시킬 수 있는 테더 같은 유에스디티 같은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걸로 추세가 많이 바뀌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지금 현재까지 사용하는 이런 트렌드랑 빈도를 봐도 마약, 불법 음란물, 사기, 사이버 도박 이런 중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이 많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를 에이아이로 분석을 할 때, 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씁니다. 첫 번째, 지갑을 구분을 할 때 이게 거래소 지갑인가 개인 지갑인가를 구분을 해야 될 거고요. 그렇게 되려면 전 세계에 있는 지갑에 대한 부분을 labeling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사람이 일일이 찾아서 할 수는 없고요. 그 다음 dusting이라는 기법과 직접 거래소에다가 보내서 이걸 확인해 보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좀 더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애들의 지갑 방법은 조금 달라요. 앞에 거래소처럼 입금 계좌번호로 입금 월렛을 다 deposit wallet하고 다 받아놓고 이거를 거래소처럼 형태로 운영합니다. 이거는 에이아이가 돌면서 이 지갑의 유형을 봤을 때 거래소 지갑과 도박 사이트의 지갑에 대한 그 유사성과 차이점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labeling을 통해서 하고 그러한 사이트에 대한 도메인과 어떻게 에이아이가 에스티알 보고를 할 수 있게끔 차, 그 적용해 주는지 뒤에 화면까지 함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문제 들었는 이, 이거에 대한 것 때문에 범죄가 계속 사라지지 않는다고 보여지는데요. 가운데 있는 세팅 브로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아이티 기술인데 이게 그런 거죠. 보통 칼을 샀을 때 사람을 찌르면 이게 굉장히 위험한 흉기지만 의사가 사용하게 되면 이건 하나의 의술을 위한 도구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 가운데에 있는 이 세팅 브로커가 만들어주는 아이티 기술을 가지고 어, 도박 사이트 엔에프티라고 하는 옛날 다단계, 요즘은 좀 많이 줄어들었지만 엔에프티라는 걸 엔에프티 플랫폼이라고 해놓고 여러 군데에서 도, 자금을 받아서 먹튀하는 그런 사태들도 있었고, referral 플랫폼이라고 해서 추천인 제도처럼 다단계 형태로 운영하는 이런 세팅 브로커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중요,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 가상자산 사기 플랫폼들이 계속 증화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보면 이 세팅 브로커들에 대한 역할들이 계속해서 죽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잡으러 갔는데 난 그냥 개발해달라고 해서 개발했고 내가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건 아니야. 내가 무슨 죄가 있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모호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단에서의 디자인 리뉴얼을 새로 해서 새로운 사이트를 만들어내면 기존에 있던 그 메커니즘 자체는 바꿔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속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트렌드를 비교해 보면 어, 과거에는 없던 새로운 가상자산을 활용한 범죄 트렌드가 많이 늘고 있고, 그 중에서 우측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특히 선물 거래라고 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선물 거래가 레버리지를 백 배까지 준다라고 하-, 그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 도박에 열광된 사람들이 여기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바이낸스나 이런 그 해외에 있는 거래소들을 봤을 때 물론 에프아이유에서 이런 것들을 발표해서 미신고 거래사, 거래소들에 대한 스물여덟 개 거래소를 앱도 차단을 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열광을 하는 이유가 한국 그 해당 해, 해외에 있는 사이트의 삼, 사십 퍼센트에 대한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용하는 사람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엄청난 도박 사이트인 거고, 기초자산이 일 퍼센트만 움직여도 백 퍼센트의 손실을 입기 때문에 사실상 일 퍼센트는 가만히 있어도 위아래로 일 퍼센트 움직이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어떤 포지션이 된다 하더라도 청산당할 위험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사례는 제가 뒤에 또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울러서 이것과 더불어 최근에, 어, 작년도까지 해서 그 뭐 전라남도 지역으로부터 포함해 갖고 이 다단계 폰지 사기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 활용 기반이다라고 해서 우리의 오늘 주제와도 비슷한 내용인데, 에이아이를 활용해 갖고 이러한 부분들을, 어, 자동으로 수익을 내줄게, 투자하면 매일 얼마씩 줄게 라고 하는 그러한 다단계 폰지 사기들이, 어, 예시를 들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도박과 마약, 성착취물에 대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그 선물 거래 사이트인데요. 보면은 지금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그 신고, 신고 수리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사업자, 특히 해외에 있는 그 사업자들은 국내에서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국내 에프아이유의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신고 수리를 받고 영업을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들에서 사람들이, 어, 조금 더 악용을 한다라고 봐야 되죠. 국내에 있는 내국인 사람이 해외에서 거래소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내국인을 대상으로 선물 거래, 백 배짜리 선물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실제로 들어가서 내부를 스캔해서 보면요, 지급 준비율이 육에서 팔 퍼센트밖에 없어요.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이 비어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도박판으로 내몰고 있는 그런 현실이고, 이러한 사이트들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찾아서 그 해당 지갑 주소를 국내에서 또는 구-, 그 해외에서 들어오지 못하거나 또는 국내에서 그쪽으로 보내지 못하도록 하는 노력들을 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신고 수리 제도의 그 악영향, 아, 그 신고 수리 제도의 그 허점을 이용한 좀 편법적인 영업이, 어, 점점 숫자가 많아지고 있어서 우려스럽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도박 사이트인데요. 과거와는 달리 그 과거의 도박 사이트들은 특징이 뭐였냐면 이 가상자산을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대포통장을 많이 썼거든요. 대포통장을 사갖고 쓰는 것보다 지금은 가상자산을 활용해 갖고 이 기존 결제 수단을 변경하는 것들이 빠르게 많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과거에는 이러한 지갑 수단을 바이낸스나 텔레그램 지갑을 이용을 했었는데, 이러한 범죄적인 이용하는 이 지갑 주소들이 대부분 다 동남아시아에 있는 거래소를 활용한 지갑 주소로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에이아이를 활용한 부분 중에 하나는 저희 그 저희가 뭐 민간 기업이다 보니까 수사기관도 아니고 이런 것들을 많이 그 매번 사이트를 사람이 인력으로 뒤져서 찾기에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크웹과 오픈웹에 에이아이가 전체 사이트를 돌아서 이 사이트를 판별을 합니다. 판별을 해서 도박 사이트, 음란 사이트, 그리고 그게 가상자산을 활용했을 경우를 판단을 한 다음에 이렇게 에스티알 보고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샷을 찍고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거래소에서 차단이 됐을 때 또는 에스티알 보고를 하려고 했을 때 저희 거를 그대로 불러다가 사용합니다. 현재 지금 저희가 에스티알 보고할 때 금융감독원에도 들어가 있는 내용들입니다. 또 하나는 음란물 사이트에서 활용하는 케이스입니다. 마찬가지로 앞서서 음란물 사이트에서, 음란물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그 관련된 지갑 주소와 해당 사이트에 대한 링크, 그 다음에 이런 모자이크 처리. 왜냐하면 이게 또 촬영하는 그 저희가 스, 스, 스크린샷을 만들 때 아까 말씀드렸던 개인정보에 대한 이슈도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 영역만 자동으로 캡처를 하고 에스티알 보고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집한 정보들을 사이트가 없어져도 저희는 계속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익명성이기도 하지만 계속 계속 연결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자, 판매자가 잠적을 해도 그 구매자들의 정보를 종합해서 구매자 지갑 주소가 어디로 바뀌었는지를 찾으면 판매자를 다시 유추할 수 있다. 이게 무한 반복이거든요. 이러한 정보들을 갖고선 모으고 있고, 지금 보시는 이 사례는 좀 씁쓸하긴 한데 국내 그 전 유저가 사십육만 명이나 되는, 삼십육만 명인가요? 사십삼만 명이, 사십삼만 명이나 이용을 하고 있는 음란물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도 누군지는 찾지 못해도 끝까지 간다, 추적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보내는 것을 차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어쨌든 그게 누군지 우리한테는 필요하지 않아요. 그 지갑으로 가는 걸 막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제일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동남아시아 여러 군데 중에서 오늘 주목하는 거는 자, 캄보디아라는 어, 요 국가죠. 요 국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작년 십이월 달에, 거기는 이제 공산주의 국가 기반이긴 한데요. 그 국립은행에서 가상자산 관련된 규정과 에프에이티에프 규정을 준수하겠다라고 해서 등등등 여러 가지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사업자 라이센스 운영하고 에이엠엘 운영하고 위험평가 등등 무허가 해외 거래소 금지, 그래서 가상자산 이전 시 트래블 룰 준수 의무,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밑줄 그었는데 가상자산 피투피 거래를 불허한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왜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캄보디아 정부가 그 전체 요 지금 그 베트남, 캄보디아, 요 라오스 요 접경 지역에서의 벌어지는 범죄 활동들이 굉장히 많고, 그 범죄 수익들에 대한 대부분들을 캄보디아의 거래소가 설립하면서 그 범죄 자금의 수익들을 끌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피투피 금지냐면 지금 저 삼 국에서는 바이낸스의 피투피가 시장 점유율 구십팔 퍼센트예요. 바이낸스가 다 독점하고 있는 저 시장에 있는 수익을 가져가야겠다는 배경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경하에 캄보디아가 설립을 했더니 주변 국가에서 가상자산이 쫙 빨려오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인접 국가에 있는 라오스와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가상자산에 대해서 긍정적인 검토로 회귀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다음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유관기관에 저희가 단독으로 제보해서 보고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작년 오월 삼십일경에 일본 디엠엠, 비트코인 디엠엠 거래소가 탈취가 됐습니다. 해킹으로 인해서. 그거를 해당 십이월 달에 에프비아이가 북한의 소행이다라고 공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북한의 그 해킹을 한 행위가 북한이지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한 부분은 밝혀진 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당 부분을 찾아서 그 일 전체를 다 찾지는 못했습니다. 일부를 찾은 부분을 갖고 유관기관에 보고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유관기관에 보고, 보고를 드린 바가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캄보디아에 있는 그 거래소입니다. 다음번에 좀 충격적일 수 있어요. 보시면 이제 대놓고 캄보디아에서 여기 보시면 캄보디아 최대 한국 자금 세탁 회사 본사 고가의 대량 매입하고 가상자산에 대한 부분을 이거를 그, 그 자금 캄보디아에서 자금 세탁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라고 심지어 버젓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transaction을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앞서 있던 캄보디아에 있던 그 해당 거래소를 통해서 자금 세탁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내에서 폰지 다단계 폰지 사기를 했던 이 그 유명하죠. 지금 뭐 경기 남부를 그 저기 그 전라남도 중심으로 해갖고 굉장히 폰지 사기가 있었다가 잠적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해당 그 폰지 사기를 벌였던 일, 일당들도 결국에는 이 캄보디아에 있는 이 거래소 지갑으로 돈 세탁을 해서 결국엔 그 자금을 다 회수를 하, 저, 세탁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들을 전부 다 다 그쪽으로 그 보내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시 앞서서 돌아가서 한 번만 더 보면, 자, 여기서 이 캄보디아에서 자금이 세탁된 그 이 자금이 이게 왜 가능했냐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는 규제는 문의, 무늬만 규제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트래블 룰 적용 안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에프에이티에프상에 가입될 때 나와 있었던 그 규정만 가지고서 우리가 가입했어요. 규정 있어요. 실질적인 실체는 없어요. 이런 건데 실질적인 실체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보내보고 이용해보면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범죄자들, 국내에 있는 범죄자들이 머리를 엄청나게 써서, 뭐 엄청나게 쓸 것도 아니죠. 확실히 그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머리가 비상한 것 같아요. 전 세계 어디에 이게 뚫린다라 그러면 바로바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로 넘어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래블 룰을 얘네들이 적용 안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시 한국으로 그 세탁된 돈을 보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transaction을 저희가 해당 거래소 쪽에 안내를 해서 transaction을 전부 차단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은행명은 밝힐, 밝힐 수가 없지만 은행들하고 그동안 지갑에 대한 뭐 은행도 이제 에스티알을 일원화시켜서 보고를 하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저희랑 공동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내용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부와 각 기관 관료, 뭐 정부와 기관 각 사이드에서도 열심히 이러한 범죄 활동들, 예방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민간 기업에서 저희는 이제 순수 백 퍼센트 한국 회사고요. 외국 지분 없고 순수하게 한국 회사입니다. 우리 힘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지키고 차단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불법 또는 편법 그리고 또 미신고 사업자들에 대한 적극적인 차단 행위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서 각 관계 기관 쪽에다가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돼서 이런 이제 범죄 추적이나 아니면 이런 쪽에 저희가 더 인사이트를 갖고 계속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 필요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저희가 언제든 정부 기관 사이드에서 요청이 오는 것들은 무상으로 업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국에 사회를 밝게 만드는 역할, 그리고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이 지향점이 어, 누구나 가상자산의 산업을 활성화시킬 때 누군가는 이게 악용되지 않도록 자정작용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막아오고 있는 회사가 있다라는 거. 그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눈에 왜 과거처럼 사고가 많이 안 터지려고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일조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사실 아시겠지만 여기 가상자산 관련돼 갖고 거래소가 몇 개 없죠. <laughs> 이거 갖고 세일즈 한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저희는 이제 그 한국에서, 한국에서의 이 우리 아시아의 특성들, 특히 이제 미국산 솔루션이나 영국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localize 돼 있는 이런 것들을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국내 대상으로 벌어지는 범죄에 대한 디비, 그 다음에 사기, 그 다음에 다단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추적을 통해서 저희가 디비화 시키고 이러한 것들을 그 계속 추적하면서 관련 기관에 보고를 해서 점진적으로 수가 줄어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그런 일을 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가상자산을 활용한 아까 그 금융권의 이상거래 탐지인데, 결국에는 이 가상자산이 뚫리게 되면 그러면 현금화는 무조건 금융회사를 통한 은행을 통해서 현금화가 이루어질 거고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은행도 그 책임에 대해서는 물론 각자 책임 모니터링에 대한 각자 책임을 지고 있지만 그래도 그에 대한 위험성만큼은 같이 전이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그 열심히 노력해서 금융회사와 가상자산 사업자들에 대한 안정적인 서비스를 위한 <clears throat> 노력을 기하고 있는 회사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